하하하. 안녕하세요. 평범한 사령관 유선호예요. 오늘은 제가 빌드업 때문에 서두가 약간 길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런데 서두가 긴 건 둘째치고 목소리가 왜 이리 익살스럽냐고요? 이렇지 않으면 제가 존나 빡이 쳐서 나쁜 말이 잔뜩 튀어나올 것 같거든요. 5월에 있을 밸패 예정인 발할라가 롤백 휴지통형으로 꺼져버리고 7월에 있었던 철충 밸패도 피드백 하나 안 받고 그냥 내놨다가 욕 뒤지게 처먹고 또 롤백 휴지통으로 처박았지요. 그럼 이 한 번 휴지통으로 꺼져버리고 도대체 언제 꺼낸답니까? 발할라가 뭐 쓰레기통 한 번 가고 나서 그 다음 주에 바로 신규 밸패라도 떴나요? 아니죠. 철충은 또 언제 나온답니까? 내용 중에 괜찮았던 것도 죄다 쓰레기통으로 보내놓고 안드바리 원툴과 비에더 불합리함을 그대로 느껴야 하는 우리 심정을 이해라도 하겠냐고요. 그냥 좀 안드바리 중첩수 제한 3개 정도의 이스 효과 정도는 그대로 두고 나머지 애들 좀 조정하는 식으로 해서 내놓았으면 됐잖아요. 왜 욕 좀 먹었다고 그냥 전면 백지화를 해버려요? 안드바리 외의 캐릭터들도 또 그대로 똥통행에 언제 구제받을 수 있을지 모르잖아요. 철충 밸패도 마찬가지예요. 추격전은 그래도 운빨 만게임 아니게 된 게 그래도 좋긴 하고 비에도 불합리한 것도 없어지는 거 정말 좋았는데 바피 관문을 기본으로 두르는 새끼들이 존나 늘어나고 일반 효과를 두르다 애들이 강화 효과를 바꾸는 대신에 강화 해제장 100%를 쳐박으니까 다른 애들이 주는 버프도 해제가 안 되는 씹상요원이 돼버렸네요. 하하하. 당연히 욕을 처먹을 상인데 그걸 hotfix 했어야죠. 재밌는 기믹 같은 것도 다 내다버리고 욕 좀 처먹으니까 이걸 그냥 롤백 휴지 통행으로 해버렸어요. 게다가 저번 달 밸패도 좀 양호하게 좋은 편이었던 아스널과 메리는 조금 상향받으니까 좋아졌지만 진짜 필요한 능력을 못 받거나 고점은 그대로라 개망해버린 칼리스타나 이오 때문에 그렇게 엄청 좋은 밸패였다고는 하기가 힘들어요. PD가 새로 바뀌는 시점 전후로 이지랄이 나버리니까 이걸 해결할 의지와 능력이 지금 여기난 분과 그 밑에 팀에 있는지 없는지 의구심이 너무 많이 들어서 불안해 뒤지겠는데 말이에요. 맙소사! 이 타이밍에 신캐가 나온다네요. 이벤트 스토리에서 그토록 강하다고 밀어준 알키오네가 출시했어요. 이 캐릭터의 스킬 세트을 보면 지금 개발팀의 역량을 알 수 있게 네! 알키오네는 뭐 그렇게 똥캐는 아니긴 한데 좋은 캐릭은 절대 아니에요. 이 친구는 뭐 바피감 자체는 높은 건 맞아요. 서약 기준 35%에 지정보호 대상이 있을 때 2배라서 상시 stronghold라고 보면 돼요. 기본 70%죠. 근데 그게 다예요. 요즘 최상위 탱커들 하나 쓰면 다 가지고 있는 보험 요소도 없고 효과 저항도 없고 심지어 어지간한 중장팀은 다 들고 있는 방어력 증가도 없어요. 그래서 껄핏하면 바피감 해제당해서 트루딜 존나 훅훅 들어와서 칩으로 효저칩 구비하는 게 무조건 필수에 기도 존나 해야 하고요.
방어력 증가가 없다 보니 바피감무 공격이나 바피감 해제 공격 혹은 어느정도 약한 물리 공격이 바피감으로 땡깡되지 못한 부분이 있으면 딜이 슬슬 들어옵니다. 그렇다고 얘가 무슨 뽀삐 마냥 반격 딜탱으로서 본좌급 성능을 갖냐? 그것도 아니에요. 냉기 속성 공격한다는 애가 냉기 추가 피해가 아니라 상대 HP 반비례 피증 들고 온 것만으로도 얘는 딜로로 써먹긴 글러먹었다는 걸 알 수 있고, 심지어 이스는 아예 추가 피해 요소 자체가 없네요. 게다가 AP 가성비는 쌉구려서 보호무시도 없는 단일 공격인 3.5배율 1사가 무슨 9나 쳐먹는답니까? 이거 아무리 높게 쳐줘봐야 7이거든요? 이스의 value의 다음 라운드 아군 전체 해로운 효과 해제가 있으니까 그냥 눈 딱 감고 이거나 주구장창 써야 돼요. 행불 붙어있긴 한데 1라운드라서 진짜 큰 의미를 가지기가 힘들고, 얘도 AP 9짜리를 가성비가 구려서 진짜 관리가 힘들어요. 아군들한테 뭐 이렇다 할 좋은 버프를 주는 것도 아니라 냉기 화염 저항 증가 주고 끝이에요. 심지어 후열의 방안에 열보호가 활성되면서 이미 문해모신의 선례로 구리다는 게 다 입증된 후열 탱커 캐릭터를 자처하고 있어요. 그나마 좋은 능력은 피격시 AP 증가인데, 네! 보호기를 둘 때려박아야 아군 전체로 범위가 변경됩니다. 근데 이거 어쩌죠? 이 라스트 오리진 게임은 아군 쪽 탱커가 둘 이상이면 덱이 병신이 된답니다. 탱커 둘 다 제 역할을 하기 위해 탱보조 지원기를 붙여줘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탱보조 붙여놓고 나머지 두 자리에서 딜 플랜을 짜야 돼요. AP 분함이 엘키오가 줄여주면 문제는 적들이 알키오네를 꼭 공격한다는 보장도 없고, 우리 쪽 다른 탱커랑 보호 범위가 겹치는 문제가 발생하면 피격 효과도 결국 반쪽짜리가 된다는 게 문제죠. 이 탱커 둘 쓰는 게 무슨 덱을 위한 건가 하고 머메이드 덱도 해보고 가디언 덱도 해봤는데 죄다 병신 같았어요. 전혀 고려되지 않은 시너지인데 시너지 맞을 게 있나요? 심지어 피격시 AP는 머메이드 덱 내에서도 역할 겹치는 애가 있네요. 요즘 특정 덱 특정 덱 하면서 비판하는 분들 많은데 요즘은 특정 덱 밀어주기는 엘븐의 하토르를 끝으로 막이 내렸어요. 최근 밸패 양상으로는 특정 부대 덱 맞추면 개존망하거든요. 아니 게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웃긴 게 철충 개선할 롤백 안 했으면 오늘 업로드했던 영상에서도 5웨이브 때 언더한테 비 맞고 터졌을 거예요. 아니 거기까지도 못 갔지. 비스트로이어 비 맞고 덱이 폭사했었을 게. 아, 새로 부임하신 분이 또 철충에다 박고 있어요.